어, 세톰을 안 했었어. 세톰을 하고. <laughs> 하이 하이 하이! 어차피 죽겠지. 그래 그래, 난 알고 있었어. 하이 하이! 세톰을 하고 하이! 뭐야, 또 내려가야 되는 거야? 아, 나 세톰을 하고. 아! <laughs> 진짜 못해. <laughs> 진짜 못해. 허물하고 세톰을 하고 세톰을 하고 세톰하라고! 홈 세톰을 하고. 와, 탈출이다! 아, 바로 여기에 뜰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와, 탈출이다! 와. 이거 세트하면 안 되지 않냐? 이거, 이거 철장도 되던가? 철장 안 되지 않냐? 철장도 되던가? 철장 안 되지 않냐? 철장도 되던가? 철장 안 되지 않냐? 철장도 되던가? 기억이 안 나네. 아, 점프맵을 너무 오랜만에 했더니. 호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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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랄랄랄랄랄랄라. 세톰, 세톰, 세톰. 랄랄라, 세톰, 세톰. 한 번에 통과를! 여기서 상자를. 어, 좋았어. 홈. 후. <laughs> 후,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여기서 점프가 안 돼. 야. 야! 어디서 사랑이 나요. 아, 기다려봐. 아, 나 세톰 한 번 더 써야겠어. 한 번에 가려고 했는데. 아! 아이, 으이, 으이, 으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실례합니다. 혹시 여기 점프맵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휴, 다 깼다. 조금 쉬웠다. 음. 하하하, 정말 잘하는구나. 음, 음, 쉬워, 쉬워. 너무나 쉬운 거. 흠, 두 번째 가문은 퀴즈이니라. 이번에도 쉬우니까 걱정 말게. 제작자의 이름은 미순, 교미, 생물. 얏! 아니, 이렇게 엄청나게 늦게 떨어지면서 나보고 죽지 말라고? 장난하나 지금. 맞췄구만 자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닐세. 단단단 단단단. 이 탈출맵의 이름은 신데렐라, 오즈의 마법사, 제과콩나무, 백설공주.
잠자야지. 아니, 용암을 이 밑에까지 깔아놓으면 어떡해요. 이거는 원래 한두 칸만 해놔야 되는 거라고요. 이렇게 하면 느려지잖아요. 아, 으, 저기 들어가지도 못했네. 으, 정말. 후, 힘들어라. 이제 마지막 관문만 남았네. 세 번째 관문 미로. 마지막이니 힘내게. 이번에도 쉬워. 이번엔 미로구먼. 일단 난 상자를 찾겠어. 상자에 점수가 있다고. 상자를 달라, 상자를 달라, 내 상자를 달라. 네 개 상자 뭐야? 응? 응? <laughs> 뭐지? 응? 깨긴 깼는데 뭐지? 어, 맞다! 그러네. 이제 난쟁이 마을로 가게. 야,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거 뭐야? 너무 귀엽잖아. 미안하지만 나는 먼저 가있겠네. 일이 생겨서 말이야. 마을에 도착하면 우리 집으로 오게나. 네네, 안녕히 가세요. 저기가 마을의 꿈인가? 설렌다. 우와. 환영합니다. 뭐야, 나도 난쟁이가 됐잖아. 일단 촌장님 집으로 가자. 만수르 난쟁이, 에릭 난쟁이. 촌장님 집을 찾아보자. 그냥 딱 생김새만 봐도 촌장님 집은, 촌장님 집은, 어, 저건가 보다. 와, 촌장님 집이다.
오, 자네 왔네. 그래. 이 말은 무슨 일로 오려고 했나? 어, 집으로 돌아가려고? 그건 나 말고 마을 주민이 알고 있다네. 마을 주민한테 물어봐. 샤넬 집 열쇠는 가지고 가서 열쇠를 부시링 부시링. 안녕히 계세요, 촌장님. 안녕히 주무세요. 여기 뭐 하는 데지? 샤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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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샤넬스럽진 않은데. Oh my god. 혹시나 하고 왔더니. 집에 가야 한다고? 열쇠? 난 이 집 어딘가에 숨겨놨지. 잘 찾아보라고. 네 발밑 아니냐? 아니고. 이 집 열쇠를 숨겨놨다고? 어, 여기다. 아니! 이것도 열쇠 찾는 거야? 그다 힘들구먼. 집에 가야 한다고. 열쇠는 우리 집 지하에 있어. 문을 찾아서 부셔서 가도록 해. 여기다. 아니, 또 얼마나 많은 난쟁이들의 집을 가야 되는 것인가. 난 너무나 힘들다니. 너무나 힘든 것. 이거 누구 열쇠라고? 벌난이? 벌난이는 뭐야? 범난이구나. 범난? 범난? 범난이는 뭐지? 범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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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다. 열쇠? 아, 난 공부해야 하니까 그냥 줄게. 제발 가. 나 이번에 대학 붙어야 돼. 귀찮은 탈출맵을 찾았구만.
있잖아, 내가 집 청소를 안 해서 그런데 집에 있는 거미줄 좀 치워줄래? 열쇠는 거미줄 안에 있을 거야.
어디 있다는겨? 부셔졌잖아. 어, 여기 있네. 에리. 에리. 에리! 에리!
열쇠? 내가 이 집 어딘가에 숨겨놨지. 잘 찾아봐.
에리! 너 어디 있다는 거야? 열쇠. 흙이었군. 천장이었군. 어, 여기 있다. 빰빰빠밤빰 빠바바밤 빰빰빠밤빰.
집에 가려고? 열쇠가 필요해. 열쇠는 우리 집 뒤에 가봐.
난 이거 당근인 줄 알았는데 파인애플로 만든 거였, 파인애플로 만든 거였구나. 아, 집에 갈 거야. 그럼 징징이가 알고 있는데 열쇠는 징징이 집 근처에 있어. 잘 찾아봐.
오, 집에 가려고 왔구나. 내가 이 발판을 줄 테니까 우리 마을이 어디로 뭐시기 우리야 말아라 말아라. 정말 재밌는 탈출맵이야. 여기 마을에 색깔 다른 게 있대. 찾아보자꾸나. <laughs> 다시 물어봐야겠군. 우리 마을 어딘가에 색이 다른 한, 한 곳이 있다고? 색이 다른 한 곳. 색이 다른 한 곳. 일단 아침을 만들어보자. 색이 다른 한 곳이 있대. 과연 어디일까? 색이 다른 한 곳. 여기다. 오, 이제 이 길을 쭉 따라 나가면 집으로 갈 수 있는 건가? 야호! 갈림길? 휴, 난 이제 집으로 간다. 내가 이곳에 왜 온 거야? 어떻게 온 걸까? 궁금해. 이걸 또 새토마게 만드네. 일단 가보자꾸나. 음, 좋아, 좋아. 내가 여기 왜 왔을까? 무슨 소리지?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백설공주라고 합니다. 백설공주였군요. <laughs> 몰랐네요. 어, 다시 해야겠군요. 어. 내가 여길 왜 왔을까? 안녕하세요. 누, 누구세요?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백설공주라고 합니다. 제가 당신을 이곳으로 불렀고요. 도대체 왜죠? 저는 새엄, 새어머니와 아버지, 언니, 오빠, 저 이렇게 살았어요. 처음에 새어머니가 왔을 땐 저에게 무척 잘해주셔서 정말 좋았어요. 이런 분위기가 아닌 것 같지? 그런데 점점 갈수록 새어머니는 저를 구박하고 때리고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그, 그래서요? 그래서 저는 집안 곳곳에 일기를 쓰고 집을 나갔죠. 그날 밤 비가 많이 왔어요. 앞도 제대로 보이지 않고. 저는 돌아다니다가 발이 미끄러지더니 호수에 빠져버렸어요. 발도 닿지 않고 주위에 아무도 없고 숨이 점점 막혀오더니 저는 죽고 말았어요. 당신은 귀신인가요? 그렇다고 볼 수 있겠네요.
절 이곳에 데려온 이유가 무엇이죠? <laughs> 무엇이죠? 사람들이 제 이름으로 동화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건 해피엔딩. 동화가 아닌 현실의 백설공주는 배드엔딩이라는 걸 알리고 싶었어요. 저는 이만 가야 해요. 안녕히 계세요. 어, 저, 잠시만요! 가, 가버렸네. 그래도 내가 이곳에 온 이유를 알아냈으니 속 시원하다. 뭐야, 이곳이야? 만약에 내가 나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잘 잤다. 이상한 꿈을 못 꿨길래 이렇게 찜찜하지? 뭐야, 이게 끝인 거야? 이게, 이게 끝이라니. 이보시오. 열쇠만 찾다. 이 탈출맵은 끝이 났어. 열쇠 탈출맵. 스토리도 아닌, 점프맵도 아닌 새로운 혁신. 열쇠 탈출맵. 그래, 이 탈출맵은 열쇠 탈출맵이었어. <laughs> 감사합니다.